우리 찬송가 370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죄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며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목사님께서 홍콩 선교대에 계속해서 섬기고 계시는 중입니다. 위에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2장 26절에서 28절 말씀 보겠습니다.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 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너를 위하여 네가 만든 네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가 환난을 당할 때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신부로 삼아주신 이스라엘이죠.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신혼 때의 사랑을 주님이 기억하신다라고 할 정도로 그 사랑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수치를 당할 거래요. 마치 도둑이 붙잡혀서 수치 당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수치 당한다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수치는요, 그냥 단순한 부끄러운 감정이 아니에요. 고대 사회에서는요, 공적인 명예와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도둑이 붙잡히면 왜 수치를 당할까요? 도둑질이 드러나잖아요.
정말 무익한 그 도둑질, 그게 드러납니다. 그러는 것처럼 하나님의 빛 아래에서 우리의 죄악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러면 결과는 뭘까요? 수치를 당하는 것이죠. 예레미야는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특별히 이스라엘 집이라고 하면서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이 모든 어떻게 보면 종교, 사회, 정치의 리더들이 그들이 수치를 당할 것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의 죄악상, 이 무익한 죄악상들이 다 드러나거든요. 그때는 그게 괜찮고 도움이 되고 힘이 되는 줄 알았거든요. 정말 착각했거든요. 네, 그게 드러난다는 겁니다. 자, 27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들은 뭘 섬기고 있습니까? 나무와 돌을 섬긴대요. 보통 아세라, 바알과 아세라를 같이 섬겼거든요. 세트 부부였기 때문에 같이 섬겼습니다. 그래서 아세라는 주로 목상이었고 바알은 본로 주로 돌 같은 걸 조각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돌과 나무를 섬겼다라는 것은 그들이 섬기고 있던 우상 숭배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노릇은 뭐냐면 나무를 향해서 너는 나의 아버지다 라고 얘기해요. 돌을 향해서 뭡니까? 너는 나를 낳았다 라고 얘기합니다. 낳았다라는 게 어머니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요, 낳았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들이요, 이렇게 섬긴 것이요, 이들에게 수치로 다가올 겁니다. 왜 수치로 다가올 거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자신을 알려주셨는데 어떻게 알려주셨냐면 신명기 32장 6절 가보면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는 네 아버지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이스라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가 너의 아버지다. 그가 너희를 지으셨고 너희를 만드셨고 너희를 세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창조주시죠. 우리의 아버지 되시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피조물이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피조물들을 보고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무를 보고 돌을 보고, 돌은 생명도 없지 않습니까? 나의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나를 낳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 여러분, 이건 하나님께 대한 모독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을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잖아요. 그런데 고작 나무와 돌 따위로 하나님을 이라 얘기하고 그렇게 섬겨 나간다고요? 그걸 나의 창조주로, 나의 아버지로 나를 낳았다라고 얘기한다고요? 이거 얼마나 참으로 모욕스러운 일입니까?
내가 애지중지 키운 자녀가 있습니다. 나한텐 참 섭섭하게 해놓고 밖에 나가선 딴 아저씨 아주머니들한테 기가 막히게 잘해요. 여러분, 그거 보고 속이 편할 분이 계십니까? 저는 속이 뒤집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술 더 떠서 아버지 어머니가 여기 멀쩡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는 아버지 어머니라고 전혀 얘기도 안 하면서 밖에 나가서 아저씨 어머니한테는 뭐 어머님 아버님하고 너무 잘해요. 자, 이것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지금 우리 자녀가 제정신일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예 한술 더 떠서 부모와 절연하고 이제는 자신이 키우는 강아지를 너무 이쁘니까 자식처럼은 대할 수 있지만 그 강아지를 보면서 이제부터 네가 내 아버지요 네가 내 어머니다라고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건 대놓고 모독 아닙니까? 멀쩡히 살아있는 부모가 있는데. 여러분, 근데 지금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보다 더한 거예요. 강아지도 아니에요. 나무와 돌을 보면서 네가 나를 낳았고 네가 나의 아버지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셨던 십계명 중에서 두 번째 계명이 뭡니까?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 만들지 말라. 하늘, 땅, 뭐 물 아래 그 어떤 것으로도 새기지 말라, 섬기지 말라, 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관계를 여러분 정말 존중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누가 다 망가뜨려요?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오히려 더 하나님을 섬기도록, 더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해야 될 이들이 이처럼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비단 예레미야 시대만은 일은 아니에요. 우리가 지난번에 로마서를 나눴지만 로마서 1장에서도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서 나타나는 현상이 뭘까요? 로마서 1장 23절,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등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도다. 스스로 지혜 있다 했지만 어리석게 되어서 그 일들을 한 겁니다. 그러니 이와 같은 일을 했으니 수치를 당하는 게 마땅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찬탈해가지고 고작 돌과 나무 따위에다가 부여한 그 도둑질, 여러분 수치를 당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와 같은 일이 이스라엘에 벌어집니다. 오늘 살아가면서 나의 아버지, 어떻게 보면 아버지 속에서 우리가 평안함을 느끼지 않습니까? 나의 창조주, 나의 근원, 여러분, 어디다 마음을 두고 계십니까? 어떤 것을 좀 더 의지하려고 합니까? 여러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 되길 주 여러분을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도 그 싸움에 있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의 수치를 당할 만한 이유는 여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나무와 돌 따위를 나의 아버지라, 나를 낳았다라고 얘기해놓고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 관계가 나오는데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등 돌렸다라는 건 관계 이미 어떤 겁니까? 깨졌다. 그거 아닙니까? 등 돌린 관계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왜 수치를 당할까요? 우리 옛날에 염치가 있어야지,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지, 이런 말 혹시 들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체면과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을 강조하셨죠. 지금 유다는요, 어쩌면 염치가 없어요. 왜 염치가 없을까요? 나무 보고 아버지라고 불러놓고, 여러분 나를 낳았다라고 얘기해놓고요, 그리고 등을 돌리고 하나님께 등 돌리고 있다가 환난 때, 어려움 때가 오면은 뭐 하고 있을까요? 27절 끝자락에 보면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얘기해요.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상만 따르다 이런 고난이 찾아오면 어떻게 합니까? 쪼르륵 하나님 일어나 우리를 좀 구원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태까지 나의 아버지라고 나를 낳았다라고 한 그 우상에게 달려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의와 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비단 예레미야만 시대가 아니라 이스라엘 구약의 역사 속에서 관통하는 거, 어쩌면 지금 우리의 모습, 우리의 신앙의 패턴일 수도 있어요. 그건 뭘까요? 사사기에서 잘 드러냅니다. 평안하다 싶으면, 괜찮다 싶으면 하나님을 떠나 등을 돌리고 마음대로 살다가 범죄하다 살다가, 그러다 하나님께서 채찍을 들어서 인생의 고난이 찾아오면, 때로 여러 가지 죄로 인해 깨진 세상 속에서 어려움이 오면 그때 어떻게 합니까? 주님 구원해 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사사를 보내셔서 또 구원해 주세요. 또 그렇게 구원을 하면 또 어떻게 됩니까? 평안이 찾아오니까 또 다시 뭡니까? 이제 평안하니 또 죄짓고, 그러다 또 죄짓다가 버티다 버티다 못해 힘들면 다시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여러분, 이게 계속 돌아가는 거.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이 이와 같은 거예요. 평상시 외면하고 자기 멋대로 살다가, 그러면서도 약간의 안테나를 유지하다가 조금 힘들면 쪼르륵 달려와서 마치 당연한 것처럼 하나님 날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쩌면 주님을 이용하려는 모습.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얘기하잖아요. 인격적인 관계를 많이 들으셨잖아요. 인격적인 관계를 뭡니까? 평소 등 돌리고 살다가 어려울 때만 갑자기 쪼르륵 전화해서 야, 나 좀 도와줘. 이게 인격적 관계입니까? 아니면 이용하려는 관계입니까? 이용하려는 관계죠. 기회주의적인 모습이죠.
이런 모습들이 참 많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기도 제목인 것 같습니다. 기도 제목. 누군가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그러면 뭐 어려운 일, 이런저런 일들을 얘기를 많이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기도 제목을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꼭 어려운 것만, 힘든 것만, 필요할 때만 내놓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기도 제목이 없는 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맞는 말일까요? 한편으로는 무슨 맥락에서 말씀하신지는 알겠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그건 기도에 대한 심각한 오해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심각한 오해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힘들 때만 해야 되는 것일까요? 기도는 어려울 때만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는 정말 어쩔 수 없을 때만, 필요할 때만 주님께 주님 저 이게 필요합니다. 주님 저 이거 도와주세요 하는 것이 기도 제목일까요? 여러분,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요, 그건 기도에 대한 오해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에 대한 것도 오해입니다. 건강한 기도는요, 건강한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어려울 때만이 아니에요. 필요할 때만이 아니에요. 그냥 지극히 평범한 오늘의 일상 가운데서도 주님을 찾고 구하는 겁니다. 부부를 생각해 볼까요? 건강한 부부 관계는요, 여러분 필요할 때만 얘기합니까? 나 밥 줘, 자자, 아니면 돈 줘. 여러분, 이럴 때만 대화하는 관계가 건강한 부부 관계입니까? 그 관계는 뭔가 지금 문제 있는 관계 아닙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실은요, 친밀한 부부 관계는요, 아무 일 없습니다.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도란도란 이런저런 삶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이런저런 그냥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 대단치도 않습니다. 별일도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웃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런 겁니다. 오늘 특별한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뭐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그냥 그때그때 주님을 구합니다. 주님 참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야죠. 등을 돌리고 살다가 잊어버리고 살다가 갑자기 어려울 때만 찾는 것, 물론 안 찾는 것보다 100배 훨씬 낫습니다. 안 찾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러나 오늘 보통의 하루, 어제와 똑같은 지극한 평범한 일상, 여러분 그 순간 속에서, 그 시간 속에서도 우리 주님을 찾는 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등을 돌리고 살다가 얼굴도 외면하다가 실은요, 때로는 등은 돌리고 얼굴은 살짝 바라보다가 필요할 때만 고개를 살짝 더 돌려서 날 도와주세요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건강한 관계가 아니라 그냥 평상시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오늘 하루 주님 좀 속상한 일이 있는데요, 주님 들으셨죠? 주님 이 꽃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여러분, 그렇게 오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정말 뭡니까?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입니다. 그게 정말 유익한 모습입니다. 자, 이스라엘은요, 참 기가 막힌 일을 해나갔는데 이스라엘이 정말 수치를 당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함께 본다면 28절의 끝자락에 보면 여러분, 그렇게 우상 섬기는 것이 어느 정도까지였을까요? 끝자락에 보면 유다여 너희 신들이 너희 성읍수와 같도다 라고까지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섬기는데요, 유다 각 성읍마다 우상들이 다 있는 거예요. 성읍마다 우리는 바알이야, 우리는 아세라야, 우리는 몰렉이야, 우리는 뭐야, 우리는 다 섬기지. 각각 다 있는 거예요. 그득그득합니다. 하나님 대신에 온갖 우상들로 가득한 거예요. 70인 역에 가보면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거리수만큼이나 바알에게 제물을 바쳤다라는 것이 추가할 정도까지 당시에 얼마나 우상이 만연했는지요. 그러니 하나님 한 분만을 찾는다는 게 우스운 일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도 믿어야지. 그런데 우리 도시의 신은 이거야. 야, 우리 골목에서는 이거 섬기는 거라고. 우리 직장, 우리 직업에서는 이 신을 섬기는 거지. 야, 이방도 다 그래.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러더라. 우리 시대 무신론이 판을 친다면 예레미야 시대는 이와 같은 유다 사회, 이스라엘 사회가 다신론이 판을 쳐버리는 겁니다. 종교 다원주의가 판을 쳐버리는 겁니다. 각자 자신의 수호신을 정하는 것. 여러분, 아예 우상숭배가요, 제도권화되었고 상업화되었고 정치적으로 되었고 완전 개인적으로 다 난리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내가 만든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내가 환난 당할 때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너희 도시의 신들이, 너희 특정 신들이, 나무와 돌로 만들어진 이 신들이 정말 힘을 부여할 수 있느냐? 여러분, 자기를 위해 만든 신이 자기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자기가 만들고 자기가 섬기는 거, 이거 어리석은 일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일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사회와 우리 시스템이 만들어 놓은 거, 뭘 이걸 해야지 우리를 잘 인도하고, 뭘 저걸 해야지 하고, 어쩌면 우리 사회가 우리 시스템이 만들어 놓은 것들, 뭐 재정이 많아야, 뭐 학벌이 좋아야, 뭐가 좋아야, 수많은 것들 오늘 우리의 구원자처럼 자처합니까? 이럴 때일수록 수치를 당하는 길은요, 더 많은 우상, 더 많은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여러분, 너를 위하여 만든 신들이 너를 구원할 수 있느냐에 대한 명백한 대답은 무엇일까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뭐라 말씀하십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여러분, 사도들이 무엇 때문에 목숨 겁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느니 우리를 구원할 만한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복음은 우리에게 분명한 길을 제시해 줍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합니다. 무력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은 우리에게 다른 진리 한 가지를 전해주는데 그건 뭐냐면, 이스라엘은 자신의 죄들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죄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게 되고 당하게 될 것이지만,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신데 우리를 위해 수치를 당해 주셨다는 겁니다. 수치를 감당해 주셨다는 겁니다. 십자가 그 부끄러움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의 조롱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내려오라라는 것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왜요? 그게 우리를 구원하는 진정한 길이니까요. 그게 진짜 힘이니까요. 그게 진짜 살리는 일이니까요. 죄로 인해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가 아니라, 수치를 당하는 자가 아니라, 여러분, 나를 위해서 그 부끄러움과 수치를 감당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늘 하루 생각하며 살아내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주를 위해서 좀 부끄러울 수 있을까? 여러분, 이 도전 가운데 서기 원합니다. 당장 사람들의 눈에 드는 것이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그래서 하나님께 등을 돌릴 수 있지만, 나를 위해 죄의 값을 감당하신 그 모든 수치를 지신 우리 주님을 위해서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볼까요? 대단한 거 아닐 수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부분일 수 있어요. 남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더라도 나는 짧은 시간이지만 진실로 주님께 감사하며 식사를 시작하는 것. 남들은 허겁지겁 뭘 이런저런 하지만 잠깐 멈추고 일하다가 잠깐 멈추고, 주님, 이 시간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때론 속상할 때, 남들은 뒤에서 뒷담화를 하고 할 때, 여러분 잠시 멈추고 주님, 저희 마음을 아시죠? 여러분, 뭘 그렇게 혼자 중얼거리냐, 뭘 저 사람은 또 저렇게 한다라고 얘기하더라도, 여러분, 주님을 나의 진정한 아버지로 인정하고 나도 주를 위해 수치를 감당하겠습니다라는 이 고백으로 나아갈 때 주님이 나의 진짜 힘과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재앙 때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일상의 작은 부분에서도, 오늘 하루의 위기 속에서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건지실 줄 믿습니다. 이 간증과 고백이 차고 넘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감사로 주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 이 손길 가운데 주님 친히의 손을 얹어 주시옵시사 그 삶을 더욱더 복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주님께서 신실하게 우리를 지으시고 언약 안에 부르셨지만 우리가 자주 주님께 등 돌리고 피조물과 세상 의지하며 살아왔습니다. 저희 삶이 주님 아닌 것들을 나를 있게 한 것이라 여기며 마음과 시선을 빼앗긴 날들이 많았는지 주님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 대신 수치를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며 다시금 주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평안한 날에도 특별한 일이 없을 때에도 우리 마음이 주님 기억하고 사모하게 하시고 우리 입술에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요 아버지이심을 고백하오니 오늘 하루도 주님 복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복된 하루, 승리하는 하루 주 앞에 열어가겠습니다.